여보세요?
여보세요? 군종병 오정민이야. 잘 지냈어?
어, 웬일이야?
웬일이기 요즘 교회도 안 오고 보기 힘들어가지고 전화 한번 했지. 너 카톡 일십했더라. 잘 살고 있는 거지?
어.
다행이네. 그래야 우리 여름 수련회 하거든? 올 수 있나? 같이 갔으면 좋겠다. 양평 십자수 기도원에서 진행하고 예배랑 레크레이션도 잘 준비되고 있으니까 너도 함께.
내가 오늘은 바쁜데?
아야 임마, 오늘 말고 임마 8월 3일부터 8월 5일까지 목금토거든? 그때 시간 되지? 야, 다행이다. 어? 뭐야? 우냐? 야, 갈 수 있을 나이 따라서 아주 행복하구나. 그래, 그래. 계곡도 진짜 좋고 예배랑 레크레이션도 잘 준비되고 있으니까 꼭 같이 가자. 아, 강사로 김성경 전도사님 오셔가지고 말씀 전해주시거든? 같이 갈 수 있지?
글쎄.
글쎄 이러고 있네. 갈 수 있으면서 우리 신앙을 점검하고 새롭게 하자는 의미에서 새로고침 F5 주제로 진행하니까 회비 4만 원이면 올 수 있어. 나한테 연락해. 이런 기회 없다.
어.
그래도 어라 했다. 그래, 들어가, 들어가. 아이, 자식 갈 수 있으면서.